대표님들이 타성에 젖는 일을 계속 시키고 있어요. 어제도 했던 일을 또 오늘도 하게. 특히 시스템이 없는 곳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손님 받고 상 치우고 빨리 내보내는 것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타성에 더 빨리 금방 젖어버려요. 우리 직원이 진짜 성장해서 개인적으로 창업했을 때 난 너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가지셔야 돼요. 갖고 내 모든 걸 다 퍼줘야 돼요. 사람들이 일하는 여섯 가지 동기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직접 동기하고 간접 동기가 있습니다. 직접 동기는 성과를 높여주는 동기고 지속성을 갖게 해주는 거고요. 간접 동기는 성과를 낮춰주고 지속성을 떨어뜨리는 동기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첫 번째, 일의 즐거움. 어떻게 하면 일에 즐겁게 하냐? 여기서 말하는 일의 즐거움은 오락 이런 게 아니에요. 서로 재밌게 잘 지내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일의 즐거움이에요. 왜 일의 즐거움이겠습니까? 일하고 연관성이 있는 즐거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호기심과 실험은 즐거움 동기의 핵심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누구나 수용하고 또 배우는 걸 되게 즐긴다고 해요. 근데 그 배우고 수용했던 것을 내가 자율적으로 써먹을 수가 있어야겠죠. 내 스스로 내 의사결정하에 내가 판단해서 내가 뭔가 해야겠죠. 대표님들이 왜 사장님을 하셨죠? 저도 직장생활 칠 년간 했지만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 그리고 제 스스로 뭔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잖아요. 잘. 그렇죠? 내 인생을 내 의지대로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잖아요. 대표님들은 지금 각자 다 자기 의지대로 내가 선택한 대로 사업을 다 하고 있고 뭐든지 다 제 대표님의 선택에 의해서 아주 자율적으로 내 의지대로 지금 인생을 살고 있는 겁니다. 사장은 괴롭지만 내가 선택한 것에 의해서 살고 있는 것 자체는 굉장한 행복이라고 저는 그렇게 배웠었어요. 실제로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또 직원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율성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 지켜봐야 될 거는 자유성이 아닙니다. 자유가 아닙니다. 자율입니다. 율은 룰과 관련된 거예요. 제가 지난번 강의 때 자유주행차가 있고 자율주행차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유스럽게 주행차가 있어요. 대표님들 그런 차에 타면은 여기 부딪혔다 저기 부딪혔다 내가 갑자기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 있는 거구나 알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자율주행차에 타면은 거기에 설정된 시스템적으로 설정된 그 범위 안에서 다 알아서 판단을 하죠. 다시 직원으로 돌아오면은 직원들도 자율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의사결정하고 스스로 자기가 학습하고 배웠던 것을 뭔가 적용하고 또 매뉴얼도 개선해보고 또는 손님하고의 어떤 즐거움도 찾고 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려면 그라운드 룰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 얘가 한 판단이 자율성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네가 지금 한 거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손님한테는 그건 좀 안 맞는 것 같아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거는 자율성을 해야 하는 거예요. 나와 안 맞는 의사결정을 얘가 하는 건 좋은 소리 못 들으니까 별로 좋지 않죠. 자기가 의사결정하고도. 그러려면은 룰 안에서 결정을 하게 하는 거예요. 서로 잘 지켜야 될 규칙이라, 일 잘하는 기준이라든지 대표님 생각하는 어떤 가치관이나 인재상, 매장 운영하는 목적 이런 게 정해져야 됩니다. 그런 게 정해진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이 친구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일의 의미는 내가 이 일을 하는 이유와 그 발생하는 영향력이에요. 내가 일반 파출회사에서는 용역회사예요. 내가 일을 하는 의미가 없이 그냥 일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청소만 하죠. 인사하라고 만약에 사장님이 시키면 실제로 그 갑질 논란이 나왔더라고요, 뉴스에. 근데 일본의 테세이라는 용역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의 그 목적과 이 회사의 존재 이유는 여행의 추억을 파는 회사예요. 관광지에 또 용역을 파견 내보내는 회사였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지나가는 아이들한테 뭐 사탕도 주고 관광객들한테 인사도 하고 길 안내도 좀 같이 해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일의 의미라는 거예요. 자기가 한 행동이 어떤 영향력을 주는 거예요. 외식업으로 돌아와 볼까요? 다른 음식점들은 그냥 음식만 갖다 주기만 하는데 우리 매장 같은 경우는 어떤 표준화된 업무 매뉴얼이 있어서 고객을 만족해서 재방문하게 하는 것을 돕는다. 이런 게 우리의 어떤 목적이자 우리의 존재 이유가 됐어요, 매장에. 그럴 경우에는 우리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이나 알바생들은 우리 매장은요, 뭐가 괜찮고 뭐는 어떻게 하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저희 매장 처음 이용하셨으면 제가 좀 더 더 안내를 잘 해드릴게요. 막 이렇게 해주는 매장과 다르다라는 거죠. 그렇게 설명하는 친구들은 당연히 고객이 아, 너무 고마워하고 당신 때문에 내가 여기 또 왔어요 라는 말도 들을 수도 있고, 그러면서 지금 자기가 하는 이 행동이 주는 영향력을 알 수 있겠죠. 이런 게 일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오 분 일찍 나와야 돼. 이렇게 할 때 그냥 내가 오 분 나오라고 했으니까 앞으로 오 분 나와. 이게 아니라 왜 출근 시간을 우리가 오 분 일찍 나와야 하냐면 첫 번째는 이것 때문이야. 두 번째는 이것 때문이야. 그래서 나와야 되는 거라고 명분을 항상 모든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셔야 직원들도 아, 그렇지 하면서 자기가 하는 일이 어떻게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구나 알고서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대표님은 추상적인 거를 구체적으로 명분을 항상 알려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일의 성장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내 커리어의 성장과 내 꿈입니다. 예를 들어서 직원들이 앞으로 저는요, 사장님 삼 년 뒤에 또는 오 년 뒤에 대표님처럼 이런 고깃집을 차릴 거예요. 그래서 일을 좀 배우고 싶어요. 이런 게 있어요. 근데 대표님들이 타성에 젖는 일을 계속 시키고 있어요. 어제도 했던 일을 또 오늘도 하고. 특히 시스템이 없는 곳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손님 받고 상 치우고 빨리 내보내는 것밖에 없잖아. 인사하고 계산하고. 뭔가 없잖아. 이 과정들이 아무것도 없잖아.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이 친구는 타성에 더 빨리 금방 젖어버려요. 근데 이게 매뉴얼 있고 시스템이 있고 인재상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매장의 목적이라든지 공동체를 형성하는 일정한 사항들이 있으면 그에 맞는 업무 표준화 행동이라든지 체크리스트, 영업일보 쭉쭉쭉 이렇게 있으면은 이 친구들은 할 게 너무 많지. 계속 뭔가 배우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이 일의 성장 관점은 아, 우리 직원이 진짜 성장해서 얘가 개인적으로 창업했을 때 난 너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가지셔야 돼요. 예. 갖고 내 모든 걸 다 퍼줘야 돼요. 근데 보통 막 이게 좀 못 줘 보면은 자기 거 좀 감추고 막 안 주고 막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특히 막 레시피 이런 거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엄청나게 막 대단한 것처럼 막 감싸고 막 본단 말이에요. 예. 브랜드 관점이 없으신 분들 특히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거. 직원이 무조건 성공하는데 내가 도움을 주냐 안 주냐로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친구가 그 진정성을 느껴요. 그러면서 진짜 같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다음 간접 동기예요. 정서적 압박감, 타인의 시선이에요. 스물여섯 살에서 한 스물아홉 살 정도 된 직원들은 퇴사 좀 잘합니다. 친구들이 다 회사원들 많으니까 아, 나 주말에도 일하고 막 명절 때도 일하고 막 이런 타인의 시선을 좀 많이 신경 쓰는 애들이 스물여섯에서 스물아홉 살 애들 좀 많이 신경 써요. 또 대학교 졸업하고 막 취직 준비하는 애들 특히 잠깐 있다 그만 가는, 머물러 가는 애들 많아요. 경제적 압박감 있어요. 이게 이제 대표님들이 자꾸 건드시는 인센티브적인 부분이에요. 교통비 인센티브, 뭐 따로 뭐, 뭐 챙겨주고 뭐 이런 거. 이게 경제적 압박감이에요. 이건 성과를 떨어뜨리는 요인입니다. 단지 보상을 받거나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일할 뿐이에요. 주로 인센티브나 승진을 위해 상사 괴롭힘을 피하기 위해서인데 이 경제적 압박감의 핵심은 인센티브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오늘 내가 백만 원 받았는데 다음 달 백만 원 안 받고 오십만 원 받으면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제가 나쁘다고 누누이 얘기했죠. 백만 원 주고 다음 달 또 백만 원 받았어. 그럼 지난달 백만 원 받았을 땐 기분이 좋았겠지. 근데 이번 달에도 백만 원 받아? 내가 그만큼 했으니까 받는 거 아니야? 고마워 안 한다니까요. 고마워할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당연하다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인센티브 주시는 사장님들 안타까운 특징이 또 있어요. 무슨 특징이냐면 또 끌려다녀, 이런 사람들한테. 자꾸 월급 더 올려주려고 그러고 막 더 끌려다녀. 그냥 월급을 많이 줘버려, 그냥. 특히 점장, 점장 월급 좀 많이 줘버려요. 그럼 다 점장 월급 세게 받은 거 보면서 다 그거 보고 다 동기부여 될 거 아니야. 나도, 나도 점장 돼야지. 이런 생각만 갖게 하면 되지, 뭐. 물론 직급체계 개편을 해야 됩니다. 필수예요. 타성. 그저 어제도 일을 했으니 오늘도 일을 할 뿐. 일을 처리한 능력은 최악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거. 예. 자, 여기서 다시 요약할게요. 직접 동기. 오랫동안 동기가 지속되게 해주는 거. 일의 즐거움, 일의 의미, 일의 성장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일의 즐거움과 일의 의미와 성장의 공통 조건은 시스템으로 가능하세요. 배우는 게 많으면 자기가 성장한다고 느끼고요. 반드시 그걸 왜 하는지 설명을 어차피 해야 돼요. 하지 않으면 시스템이 어차피 될 수가 없어요. 체크리스트를 도입했으면 체크리스트를 왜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일이 성장하고 자기가 의미를 알아. 고객들이 고마워하고 나 때문에 오신 분들 생겨. 나도 배우는 게 많아. 이런 분들은 일의 즐거움을 찾을 수밖에 없죠. 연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다 대표님이 월급도 더 잘 주는 사람이야. 금상첨화죠. 거기다 대표님이 꿈도 있는 비전도 있는 분이야. 나는 말이야 앞으로 뭐 어떻게 할 거고 이렇게 할 거고 저렇게 할 거야. 직원은 꿈이 있는 사장을 따라갑니다. 꿈이 있는 사장이 직원들을 끌고 갈 수 있어요. 결국에는. 같이 이렇게 연동이 되는 겁니다. 간접동기, 이건 성과를 떨어뜨리는 거고 아주 일시적인 거. 그리고 오히려 직원들을 더 폐급으로 만드는 요인이에요. 그 중에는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인센티브. 특히 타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악으로 치닫아요.